건강요? 제 안 좋습니다. 건강 안 좋습니다. 이빨도 흔들흔들하고, 예? 다리도 이제 관절이 한쪽에 이렇게 뭐 많이 움직이면 산에 가거나 하면 약간 오른쪽도 시큰거리기도 하고, 옛날에는 뭐 밤새도록 먹어도 소화 다 시키고 하는데 소화도 100% 다 안 되고, 예. 아까 처음 취임했을 때는 진짜 이거 뭐 형상과 물도 확 다 빨아당겨 볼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인간이라는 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나이가 들고 이렇게 하면은 모든 부분이 조금 조금씩 기능이 떨어지고 또 질병도 오고 장애도 오고 이럴 수가 있다. 요는 이제 그거를 어떻게 잘 극복을 하고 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역량이나 또 의지를 잘 이렇게 쓰느냐, 그게 달렸다고 생각하거든요. 오늘 제가 기사를 이래 보니까 도지사님이 이야기를 그렇게 잘 해놨더라고요. 그 양반도 암 걸리기 전에는 그렇게 못 느꼈을 거라고요. 암하고 같이 가는 거다. 같이 가는 거다. 그걸 이기려고 막 이래 안 하는 거예요. 같이 가는 거다. 그 다음에 욕심내지 않는다. 스트레스 받지 않는다. 과로하지 않는다. 뭐 이런 뭐 철학이 있더라고요. 그러는 것처럼 60대 중반 되고 이러면은 우리 저보다 나이 더 많은데도 건강하신 여기 우리 인생 선배님들이 들이 계십니다만은 조금씩 조금씩 불편하고 힘들어지고 하는데 그거를 의지를 가지고 잘 극복을 해나가고 그 나머지 에너지를 선한 데 써먹고 그러는 게 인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죽는 날까지 신이 하늘이 얼마만큼 저한테 수명을 허락할지 모르겠지만은 뭐 그런 부분에 제가 절대 굴하지 않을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전에 암 걸린 적이 있다고 해가지고 산속에 가가지고 뭐 있는다든지 어디 뭐 가가 좋은 데 가가 멍하 있다든지 그거는 죽은 거나 똑같다 생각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내일 내가 일하지 않는다면은 무언가를 위해서 의미 있는 일을 하지 않는다면은 오늘 밤잠 자는 것은 죽은 시간이에요. 내일을 위해서 새로운 일들이나 기여나 사회적 기여나 또는 뭐 가정의 기여라도 하지 못해 하기 위해서 몸을 다시 쉬게 하고 충전하는 것이지, 그냥 눈 감고 눈 감고 아이네 편하네 잠자네, 그건 죽었는 거죠. 사는 게 아니죠. 밥만 먹고 죽은 거나 똑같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저는 그게 아니라고 생각하고 다 그것을 조금 조금 하는 그 어려움을 극복해 가면서 사는 게 인생이다. 저도 마찬가지다. 끝까지 그렇게 살아갈 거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요.
저 아까 말씀드린 도지사님이 멀쩡해 살아있다니까요. 살아있고 이렇게 하고 제가 하고 싶은 거야. 지금 뭐 이 나이에 나라를 몇 개나 하고서 제가 웬만한 사람보다 더 잘할 수 있다는 용기나 자신감이 있어요. 제가 제가 진짜예요. 진짜 제가 뭐 청와대도 있었고 또 그 정부에도 있었고 현장에도 있었고 또 지방행정을 이렇게 12년째 하면서 여러 가지 느낀 게 많기 때문에 정말 후대들을 위해서 이 나라를 위해서 어떻게 하는 게 좋겠다 싶은 걸 제 머릿속에 꽉 있어요. 이걸 다 해보고 시키를 싶어요. 다. 아니, 대통령 시켜주이소. 그럼 내가 다 할게요. 다 할게요. 적어도 몇몇 거론되는 사람보다는 더 잘할 자신이 100배, 1000배입니다. 경험적으로 또 그렇게 고통스럽게 생각해 본 과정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저는 그렇게 할 수가 있고 또 메커니즘을 다 익혔잖아요. 이게 어떻게 움직여지고 어떻게 되고 이게 또 그런 게 있잖아요. 또 인간이라는 건 어떤 거고 또 공동체라는 건 어떤 거고 이런 게 대한 철학과 경험이 이게 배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걸 바탕으로 어떤 사회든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은 그것이 봉사든 뭐 저기든 해야 되죠. 다만 제 개인적인 뭐 욕망이나 무슨 뭐 어떤 그런 거나 그런 걸 위해서 할 때는 지나갔다. 60 지나가면은 개인적인 과욕, 제가 예를 들어서 능력이 요거밖에 안 되는데 이러한 것들을 일하려고 그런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깨지는 거거든요. 그런 것들을 하기 싫어요. 제가 가진 거, 저거로는 어떤 식으로든 봉사를 하든 하다못해 시골에 가서 농사를 짓든 아니면 남을 도와주든 아니면 대한민국 정치판을 정치 문화를 바꾸는데 뭐 기여를 하든 뭐 어떤 것이든 뭐 할 각오는 돼 있다 이런 생각입니다. 꼭 그게 뭐 어느 뭘 하겠다 뭘 하겠다 이런 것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시장이 끝나도 시장을 했다는 것은 우리 지역의 큰 자산이거든요. 포항 지역의 자산이거든요. 자산이기 때문에 시장 끝나고 난 다음에 서울 갈 건겨, 포항 살 건겨 이런 얘기 하잖아요. 자산은 그 지역에 자산이 남아 있어야 돼요. 그래야 그 지역이 빛나니까. 그래서 그 자산으로 여겨지는 거를 그걸 아무렇게나 내가 써먹고 뭐 그냥 훈진만지하고 이러는 건 안 맞거든요. 뭔가 이렇게 시민들한테 도움되는 쪽으로 제 자신을 쓰고 마음도 그렇게 쓰고 또 기여를 하고 이렇게 또 필요하면 인재도 키우고 북도 다니고 뭐 그런 역할들을 좀 하는 게 제 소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아까 우리 최창호 회장 얘기하신 것처럼 그런 것.